저는 윤석열의 계엄 이후 너무나도 삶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매일 있는 촛불, 토요일은 서울 가는 날이 되어버린 삶 속에 하루라도 빨리 윤석열이 탄핵되고 파면되길 바랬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탄핵이 가결되는 날 정말 너무 행복했습니다. 국회 앞 모든 거리를 가득 채운 시민분들과 전국 곳곳, 이곳 광주에서도 금남로 거리를 가득 채운 시민분들을 보면서 파면도 곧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근데 참 많은 방해가 있었습니다. 내란 공범인 국힘당의 열렬한 윤석열 감싸기, 탄핵 반대 집회의 여러 난동 등. 그중에 가장 저에게 충격적이었던 건 바로 미국의 내정간섭이었습니다. 하루빨리 윤석열을 파면해야 하는데 미국은 12.3 내란 공범인 한덕수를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한덕수뿐만 아니라 최상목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김칫국 마시듯 국민들이 윤석열 탄핵을 외치는 그 시국에 한덕수는 한동훈 한덕수 체제를 말하며 권력을 잡으려 했습니다. 심지어는 내란의 실질적 가담자인 이 공범인 한덕수를 지지한다고 미국이 이야기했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어처구니가 없고 화가 났습니다. 미국이 뭔데 내란 세력을 지지한다고 말합니까? 미국이 저러니 탄핵 반대 집회에 국힘당 의원들이 갑자기 나타나고 성조기가 휘날리고 미국이 우리 편이다, 우리는 이길 수 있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80년 5월 미국은 군대 이동을 승인하며 전두환 신군부의 편에 들었습니다. 근데 그런 미국이 지금은 내란 세력들의 힘이 되며 또다시 내정 간섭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미국의 내정 간섭 강력히 규탄하기 위해, 중단하기 위해 그곳에 갔습니다. 전 지금 이곳에 우리 거리에 나와 계시는 위대한 국민분들이 이 추운 날에도 거리에 나오시는 이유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라고 생각합니다. 100만, 200만 촛불, 그리고 남태령 대첩, 키세스 군단 등 우리 국민분들이 거리에 모인 이유는 단 하나, 윤석열 탄핵 파면을 위해서였습니다. 미국은 그런 민심을 제대로 바라보고 내정 간섭을 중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저 질긴 윤석열 탄핵도 하고 체포도 했는데 파면이라고 우리의 힘으로 못하겠습니까? 주권자 우리 국민의 힘으로 윤석열 파면하고 내란 공범들도 몰아내고 우리가 바라는 세상 우리들의 힘으로 온전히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